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현대eTV 오늘의 경제토픽입니다. 영화진흥위원회가 포스트 코로나 영화정책 이공이이를 발표했습니다. 영화관에서 매년 오백억씩 걷고 있는 영화발전기금을 확대하고 오티티 등에도 기금을 걷어 영화발전기금 재원을 다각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나투어가 십일월 위드 코로나 전환을 앞두고 수요 확보에 나서며 엘에이와 싱가포르 등 각종 해외여행 상품을 출시했습니다. 이에 증권사들도 위드 코로나로 가장 큰 수혜를 입을 여행사로 하나투어를 꼽아 하나투어가 흑자 전환에 성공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금융당국이 전세대출을 가계대출 총량관리제도에서 제외하기로 하면서 전세대출 숨통이 트이고 있습니다. 앞서 금융당국의 가계대출 규제 강화로 은행들이 전세대출 한도를 줄이면서 실수요자들을 중심으로 비난 여론이 거세지자 이 같은 결정을 한 것으로 예상됩니다. 손해보험 업계에 따르면 지난 구월 기준 상위 네 개 손보사의 자동차 보험 손해율은 칠십팔 점 오에서 칠십구 점 팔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전년 동기에 비하면 오에서 십 퍼센트포인트 개선된 수치로 이에 손보사 실적 컨센서스 역시 지속적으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국내 조선업계 빅쓰리가 올해 수주액 백억 달러를 넘으며 올해 수주 목표를 잇따라 초과 달성하고 있습니다. 탄소 중립 확대 기조에 따라 엘엔지 운반선 등 고부가 선박 수주 경쟁에서 강세를 보인 것이 배경으로 예상됩니다. 오늘의 경제 토픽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현대이티비였습니다.